주홍글씨 육. 펄. 나는 그 어린아이에 대해 아직 아무것도 이야기한 것이 없다. 그 작고 순진한 생명은 헤아릴 수 없는 신의 섭리에 의해 죄 많은 정열이 승화하는 사이에서 태어난 불멸의 꽃과 같다. 그 아이가 성장하는 것을 지켜보거나 하루하루 빛을 더해가는 아름다움 또는 그 작은 얼굴에 서려있는 영리함을 바라볼 때 이 슬픔에 가득 찬 엄마는 그게 얼마나 신기했겠는가. 펄, 이것은 어머니가 붙인 이름인데 물론 어린아이의 얼굴이 진주와 같다고 해서 그렇게 이름 붙인 것은 아니었다. 그 아이의 얼굴에는 진주라는 단어가 연상시켜주는 우윳빛의 고요하고 냉철한 광택은 전혀 없었기 때문이다. 펄이라고 이름 붙인 까닭은 그 여인이 지닌 모든 것을 희생해서 얻은 유일한 보물이라는 뜻이었다. 정말 얼마나 기이한 일인가. 사람들은 주홍글씨로서 이 여인의 죄를 표시했다. 그 글씨는 사람을 불행으로 이끄는 힘이 어찌나 컸던지 그 여자와 같은 죄를 지은 사람이 아니고서는 어느 누구의 동정심도 그녀의 가슴을 열게 할 수는 없었다. 그러나 죄악의 결과로서 인간은 이렇게 벌을 주었지만 하느님은 그녀에게 예쁘고 귀여운 아이를 주신 것이다. 이 아이가 안길 장소는 더할 수 없이 치욕스러운 가슴 아래서 그의 엄마를 영구히 인류의 후손과 연결시켰고 최후에는 천상에서 축복받는 영혼이 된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런 생각을 하면 헤스터 프린은 희망보다도 불안이 앞섰다. 그녀는 자기의 행위가 잘못이었음을 알고 있었다. 그래서 그런 자기의 행실의 결과가 선의 열매로 나타나리라고 믿을 수는 없었다. 하루하루 자라서 성장해가는 아이의 몸을 두려움을 가지고 보았다. 아이에게 어머니의 죄에 상당하는 어떤 어둡고 거친 기질이 나타나는 것이나 아닌가 하고 늘 마음을 졸였다. 신체적인 결함은 아무것도 없었다. 완전한 모습, 활기, 그리고 아직 단련되지 않은 손발을 교묘히 놀리는 것 등을 보면 사실 에덴 동산에서 태어났다 해도 손색이 없을 것 같았다.
인류 최초의 부부이자 양친인 아담과 이브가 에덴 동산에서 쫓겨난 뒤에 천사들의 누리 친구로서 거기에 남아있을 만한 아이였다. 이 아이는 흠잡을 데 없는 미모에 선천적으로 타고난 우아한 기품을 지니고 있었다. 아무리 간소한 의복을 입고 있어도 보는 사람의 눈에는 언제나 그것이 잘 어울리는 옷처럼 보였다. 그러나 어린 펄은 결코 조잡한 옷을 걸치는 일이 없었다. 앞으로 차차 알게 되겠지만 이 여인은 여러 가지 천 가운데서 일부러 가장 사치한 옷감을 구해 자기의 상상력의 재능을 최대한으로 활용, 마음껏 치장한 옷을 아이에게 입혀서 남 앞에 내놓았다. 이 어린아이가 선천적으로 아름다운 데다가 이렇게 화려한 의복을 차려입고 나오면 한층 더 눈부셔 이 아이의 둘레에 후광이라도 비치는 듯 어둠침침한 초가집의 마룻바닥을 빛냈다. 찢기고 더러워져도 그 아름다움은 여전했다. 펄의 얼굴은 변화무쌍한 마술을 지니고 있어 말하자면 한 어린아이 속에 여러 명의 아이가 있는 것 같았다. 들꽃 같은 농부의 아기로부터 어린 공주가 갖는 아담하고 화려한 아름다움에 이르는 갖가지 미를 그대로 지니고 있었다. 게다가 이 모든 것을 통해서 정열적인 기질과 깊은 맛을 지니고 있었는데 이런 특색은 언제까지나 사라질 줄 몰랐다. 만약 그 아이의 변화 가운데에서 어느 것이든 그 기질을 약화시키거나 퇴색시키는 것이 있었다면 그 아이는 이 아름다운 본래의 면모를 잃었을 것이고 이미 펄이 아닌 다른 무엇이 되었을 것이다.